현재 이제 나래바에 이제 놀러 왔던 우리 어, 또 뭐 송은이 씨, 김숙 씨, 안영미 씨, 뭐 이국주 씨, 뭐 장준 씨, 김숙 씨 같은 경우는 나래바의 역사를 쓰셨어요. 나래바에 오셔가지고 물 이 리터만 드시고 하신 분이거든요. 술을 이제 못 드셔가지고. 사실 이 나래바라는 게 제가 그간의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으려고 만든 장소예요. 이 실수라는 게 뭐냐? 밖에 나가서 주사 안 부리려고. 일단 밀폐된 공간에 가야겠고. 어, 잘 만들었죠? 네. 내 주변 사람들은 항상 그 얘기예요. 밖에서 먹다 보면은 그냥 나래바나 가자. <laughs> 적당히 하고 가자. 그게 뭐냐면은 사실 뭐 이 공간이 제가 무명 시절이 꽤 길었잖아요. 그 공간 동안은 정말 많은 좋은 사람들이 제 주변에 있었어요. 제가 그렇게 주사 부리고 그리고 내가 힘들다고 술 사달라고 할 때도 술 사주신 분들이 너무 많았거든요. 근데 그분들한테 베풀 길이 없는 거예요. 왜냐면 전 돈이 없으니까. 그래서 집에서 초대를 해서 음식을 해주고 슈퍼 가서 술 사오고 하면은 그냥 싼 가격에 내가 이 사람들을 보답할 수 있겠는 거예요. 그래서 만든 공간이고 뭐 많은 사람들이 뭐 그, 그런 소리를 해? 남자 꼬시려고 만들었잖아. 아니, 맞아요, 그것도. <laughs> 예, 그렇다고 해서 여기 승률 좋지 않아요. <laughs> 오히려 소문이 안 좋아서 요즘 더 많이 안 와요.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거든요. 나래바에서 그렇게 맨날 술 마시면 뭐 하냐고. 궁금하시죠, 여러분들? 김현중 씨는 술 마시면 뭐 하세요?
게임이요.
아, 왕게임.
일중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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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?
예. 아, 가끔씩 즐겨요. 예.
수다나 뭐 최근에 어, 근황 얘기하면서.
음, 근황 얘기, 응.
네.
저도요, 속 얘기하는데 술 마시고 하는 얘기, 어, 웬만하면 진실된 얘기가 좀 많이 나오니까 예, 취중진담이 정말 관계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가까워지는 걸 하나더라고요.
아, 취중진담. 음. 어, 취중진담 좋죠, 뭐.
예.
어, 철우 씨는?
안주요.
먹는구나. <laughs> 어, 먹는 것도 좋아하니까.
네네네네.
그래서 저는 이 순간 이 자리가 있으면은 이 자리가 굉장히 재밌어야 된다는 주의의 사람이기 때문에 재밌는 걸 찾아서 만드는 사람이에요. 예를 들면은 사람들이 모여서 앉아있을 거 아니에요. 앉아있으면은 자, 그러면 우리 지금부터 돌아가면서 음악을 틀도록 하는데 본인의 사연이 있거나 본인이 얘기하고 싶은 말을 음악으로 좀 선곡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음악을 틀어달라고 해요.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얘기합니다. 이 노래가 이 남성분들한테 제가 얘기하고 싶은 노래가 될 것 같네요. 제가 선곡한 노래는 나비의 집에 안 갈래입니다. <laughs> 뭐 이런 식으로. 아니면 뭐 또 옆에 있는 분이 그러면 오늘 또 좋은 분들과 이렇게 하고 싶네요. 임창정의 소주 한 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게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술자리가 그냥 단순히 우리도 막 이제 술자리에서 심심하니까 분위기를 위해서 음악을 틀어놓잖아요. 그게 아니고 음악만으로도 그 술자리가 되게 풍성해지는 거예요.